로켓트 산업 모다 조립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압력 스위치를 자체 생산해서 자, 이렇게 자, 수출품, 이건 수출품입니다. 이렇게 자, 조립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직접 생산합니다. 예, 모다다 을지 모다. 자, 이렇게 자, 냉면기 호스. 자, 스랜 실린더, 오토 실린더, 특수 실린더, 특수 냉면기를 만들고 있어요. 힘이 좋습니다. 그래, 시중에 압력 실린더. 자, 이렇게 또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오토 쌍냉면기, 오토. 자, 엔진 두 개에 기계 두 대, 한 몸체에 붙었습니다. 오토입니다, 이거는. 자, 기계는 자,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거는 압력시계고, 자, 이거는 오토입니다. 오토. 자, 힘이 세요. 자, 오토 냉면기계, 김치 냉면기, 김치 절단기 보이네요. 자, 이렇게 직접 공장으로 오시면 100만원 이하 쌉니다. 작동 시켜볼게요. 일반 냉면기. 자, 예, 압을 받죠. 예, 압을 받고 작동하는 거. 자, 오토 냉면기 설명해 볼게요. 작동 한번 해볼게요. 자, 보통 30cm입니다. 자, 그냥 올라옵니다. 힘 한 받고 그냥 올라와요. 자, 그냥 꺼지죠. 자, 소비자님께서 어떻게 선택하실지, 오토로 고가의 냉면기를 구입하실지, 일반 시중 냉면기를 구입하실지 선택에 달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호성로켓트입니다.